제가 경험해본 일 중 가장 황홀했어요.
여기 프랑스의 아름다운 니스 해변 너무나 행복한 얼굴의 프랑스 여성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정말 멋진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니스 출신 샤를리입니다. 제가 겪은 낭만적이고 황홀한 이야기를 한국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프랑스라고 하면 대부분 파리를 떠올리실 텐데요. 제 고향 니스는 굉장히 아름답고 로맨틱한 곳입니다. 프랑스 사람들이 자주 찾는 프랑스의 대표 휴양지일 뿐 아니라 주변 유럽 국가에서도 휴가를 많이 오는 장소예요. 지중해 바다의 에메랄드 빛을 볼 수 있고 수영도 할 수 있고 잘 알고 계시는 샤갈의 미술관도 니스에 있죠. 제가 참 사랑하는 곳이지만 한국 사람들은 아직까지 파리를 더 많이 가시는 듯해요. 니스에 살면서 혼자 여행을 왔다거나 친구와 함께 여행을 온 한국분들은 잘 못 봤거든요. 주로 한국분들은 신혼부부들의 신혼여행지로 선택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이유는 제 직업이 샤갈 미술관의 해설사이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그동안 관광객들을 많이 봤으니 나름의 빅데이터가 있지 않겠어요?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신혼부부여서 지나다니면서 한국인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오, 저 사람도 신혼여행 왔나봐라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저는 제 직업에 꽤 만족해하고 있어요. 한 가지만 빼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남들이 휴가를 갈 때 휴가를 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전 세계에서 사람이 몰리는 시기인 7월, 8월은 사람들이 미술관도 꼭 들러보게 되어 해설을 요청하는 사람들도 그만큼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프랑스인들과는 조금 다르게 7월부터 8월까지는 열심히 일을 하고 8월 말부터 9월까지 휴가를 가곤 했습니다. 일반적인 휴가철이 아닐 때 가게 되어 동행하는 친구를 구하지 못해 조금 외롭긴 해도 제가 휴가를 갈 땐 아주 번잡하진 않으니 뭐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날은 내일이면 휴가라는 사실에 들떠있던 굉장히 기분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게 문제였죠. 마지막 타임 해설을 하기 위해 뛰어가다가 계단에서 시원하게 넘어졌는데 그만 제 신발굽이 부러지고 말았어요. 시간은 다가오지 신발굽은 완전히 망가져서 수습은 안 되지. 신발 수선을 하고 오기에는 너무 촉박한 시간이라 어쩔 수 없이 시원하게 긁힌 무릎과 굽나간 신발 차림으로 마지막 해설을 하기 위해 관광객 앞에 섰는데 좀 이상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임박한 시간대는 일반적으로 인원이 적긴 한데 이날은 딱 한 분이었어요. 그것도 동양 남성이요. 깔끔하고 향기가 나며 옷을 잘 입는 걸 보니 중국은 아니고 키와 치아를 보니 일본은 아니겠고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니 맞다고 하더군요. 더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보통 신혼여행으로 많이 오는데 남자 혼자 와서 미술관의 작품 해설을 들으러 오는 경우는 이때껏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가끔 신혼여행지에서 싸우는 부부들을 봐서 이 사람도 부인이랑 싸우고 혼자 왔나 싶었죠. 잠시 갸우뚱갸우뚱했지만 저랑은 어차피 큰 상관없는 일 아니겠어요? 저는 2시간만 있으면 이제 휴가라고요. 저 남자는 알아서 화해를 하겠죠.
잠깐 혼란스러웠던 생각을 정리하고 이제 시작하겠다고 했는데 남자가 제 신발을 가리키며 괜찮겠냐고 묻더라고요. 사실 괜찮진 않았습니다. 넘어지면서 긁혀서 피도 났고 아팠어요. 근데 잠깐만 참으려고 했죠. 그냥 하자고 시간이 가고 있으니 빨리 가시죠 했는데 남자가 오늘 하지 말자는 거예요. 내일 다시 예약을 잡고 오면 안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아픈 걸 참고 걷는 게 보이는데 마음이 너무 불편하다는 이유였습니다. 내일부터 휴가인데 오늘만 참으면 되니 상관없다고 하고 미술관 투어를 시작했죠. 그런데 자꾸 발목이 아파오는 거예요. 아무래도 좀 삔 것 같았어요. 식은땀도 점점 나기 시작했죠. 남자가 혀를 쯧쯧 차더니 신발을 바꿔주더라고요. 고객의 신발을 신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라서 손사래를 치며 됐다고 했는데 굳이 바꿔주더군요. 프랑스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매너라 좀 당황스러웠는데 바꿔 신어보니 편하긴 했어요. 마구 손사래를 쳤던 제가 머쓱해졌죠. 한국 사람들은 참 매너가 좋고 친절하구나, 다 그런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꽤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이날 미술관 작품 해설을 마쳤죠. 거의 다 투어가 끝나가는 시점 남자가 제게 묻더라고요. 자기한테 궁금한 게 없냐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K-드라마, K-팝 등에 큰 관심이 없었어요. 아, 기생충 영화는 정말 재미있게 봤죠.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전 딱히 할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까부터 궁금했던 걸 물어봤습니다. 결혼한 남자가 왜 혼자 왔는지 궁금하다고요. 부인과 싸웠다면 화해할 수 있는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을 소개해주겠다고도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가 진짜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부인이 없다는 거예요. 결혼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에게 무슨 소리냐고 하더라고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오해를 멋대로 한 게 사실이니 미안해졌죠. 사실 저는 동양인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일로 관광객들을 많이 접하니 중국인과 일본인, 한국인을 구분할 수 있는 정도죠. 이제까지 한국인과의 교류는 나의 고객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어요. 특히 중국인들은 이상한 추파를 던지는 경우가 많아서 중국 관광객들은 제게 기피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아래 위로 절 훑어본다든가 퇴근 후에 뭘 하냐며 따로 만나자는 사람들은 지금 생각해도 진절머리가 나네요. 사실 그래서 동양인 전체에 대한 시각이 정말 안 좋아진 동료들도 여럿입니다. 그런데 제게 보여준 매너 때문일까요? 이 한국 남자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뭔가는 생길 수 없었죠. 전 내일부터 휴가고 이 남자는 한국으로 돌아갈 테니까요. 그렇게 퇴근한 다음날 아침 저는 몹시 우울해졌습니다. 아무래도 발목이 심상치 않았어요. 놀러가기는 어려울 정도로 발목이 불편해져서 모든 휴가 계획을 다 취소했죠. 우울함에 휩싸여 집안에 처박혀 있었는데 이대로 휴가를 날려보내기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계획했던 액티비티는 할 수 없을 테니 이번 휴가에는 니스 해변으로 나가 책도 읽고 수영도 하고 해변에서 일광욕을 하며 지내기로 했습니다. 아주 피크인 휴가철이 아니니 번잡스러운 시기는 지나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해변으로 나가 누워서 일광욕을 즐기고 있는데 눈앞에 그림자가 어른거리더라고요. 선글라스를 내려본 전 입이 떡 벌어져서 정신을 차릴 수 없었죠. 휴가 전날 만났던 그 한국 남자가 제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제 옆에 앉더라고요. 반갑기도 하고 신기한 마음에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지호였어요. 퇴사 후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할 예정인데 어느 정도 여유 시간이 생겨 잠시 쉬기 위해 혼자 유럽 여행을 왔다고 했습니다. 원래 니스에는 올 생각이 없었는데 파리로 여행을 갔다가 파리의 지저분함에 질려서 여행 계획을 틀어서 이곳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했던 그날이 생생하네요. 낯선 문화권의 사람이지만 말도 잘 통하고 재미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 그날부터 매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한국 남자 지호 씨도 저에게 비슷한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원래는 니스에서 다른 나라로 넘어갈 생각이었는데 일정을 모두 취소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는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 문제는 지호 씨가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죠. 다른 회사로 이직 예정이었으니 저희의 이별은 정해져 있는 수순이었어요. 헤어질 날이 가까울수록 의도적으로 이별에 대한 이야기를 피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무덤덤하게 헤어졌습니다. 사실 1, 2주 남짓한 짧은 시간 만난 건데 울고불고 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여름 휴가철에 아주 짧은 불장난, 재미있었던 추억 정도겠지 하고 정말 쿨하게 보내줬습니다. 그런데 가슴 한가운데가 뻥 뚫린 느낌이었습니다. 연애를 하고 이별을 하는 게 처음도 아닌데 이게 무슨 감정인지 혼란스럽더라고요. 이 짧은 기간을 연애라고 정의하기도 웃긴 걸 머리로는 아는데 이런 공허함은 처음이라 스스로도 당황스러웠어요. 일반적인 프랑스 사람들은 2, 3년 넘게 만나도 사랑해 라는 고백을 하지 않는 경우도 많거든요. 사랑해 라는 고백은 정말 연인임을 인정했을 때나 하는 말이고 저는 이때껏 이 말을 입 밖으로 뱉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처음으로 이게 사랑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호 씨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저희는 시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잠을 줄여가며 꾸준히 소식을 주고받았죠. 결국 몇 개월 만에 마음이 더 커지고 말았습니다. 제 신경은 온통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진지하게 미래를 함께할 수 있을지에 쏠렸죠. 그러던 중 지호 씨가 한국에 한번 놀러오지 않겠냐는 제안을 했습니다. 와서 자기 부모님을 한번 뵈었으면 좋겠다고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미래를 그려보자고 했습니다. 때마침 제가 겨울이 가까우며 관광객이 줄어드는 시즌이라 쉴 수 있었거든요. 망설임 없이 한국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지호 씨를 만나게 되었죠. 출국장에서 환하게 웃으며 저를 반겨주는 지호 씨를 본 순간 저는 확신을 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제 인생을 걸어봐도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난생 처음으로 인천공항에 도착해 밖으로 나온 순간 느꼈던 황홀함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네요. 으리으리한 인천공항에 대해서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알고 있었는데 서울로 오는 동안 보았던 송도의 반짝반짝한 밤풍경은 정말 황홀경이었어요. 최첨단의 현대도시, 이게 한국의 첫인상이었습니다. 한 번도 한국을 와보지 않았던 저는 이리저리 두리번거리기에 바빴죠. 그런데 이날 밤 지호씨가 제게 제안을 하더라고요.
원래 서울 관광이 먼저인데 대전에 먼저 가보면 어떻겠냐고요. 자기 부모님이 몹시 보고 싶어하니 빨리 만나보았으면 한다고 했죠. 사실 한국에 온 이유는 오직 하나, 지호씨였기 때문에 저는 관광계획이랄 게 없었습니다. 게다가 대전이 지호씨의 고향이라니 거절할 이유가 없었어요. 다음날 서울역에서 KTX를 타고 대전으로 향하기로 했죠. 그런데 서울역에서 저는 너무 당황스러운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프랑스에서 기차를 탈 때는 탑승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내가 탈 기차가 지연이나 취소가 되진 않나 계속 확인해봐야 합니다. 프랑스 여행을 와보셨던 분이라면 잘 알 거예요. 기차가 정시에 오는 걸 거의 찾기 어렵죠. 그런데 지호씨가 출발 전까지 서울역 안이 카페에서 커피와 빵을 먹으며 기다리자고 하는 거예요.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렇게 여유를 부리다니. 지호씨 부모님을 만나 뵈어야 하는데 늦으면 안 되잖아요. 아무래도 불안해져서 혹시 지연이나 취소가 되면 어떻게 확인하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웃으면서 한국 기차는 지연이나 취소는 천재지변이 아닌 이상이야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 경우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했죠. 지호씨 말이 그래서 자기가 유럽 여행하면서 속 터져 죽는 줄 알았다나요. 프랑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유럽권 나라가 기차 지연은 일상입니다. 프랑스 기차도 별다를 건 없어요. 30분 전 갑자기 취소가 되는 경우도 많죠. 플랫폼에 내려가서는 더 당황했습니다. 출발 시간 이전에 먼저 도착해서 들어와 있는 기차는 몹시 놀라웠어요. 지호씨와 대화를 하며 느꼈던 스마트함과 빠릿함은 지호씨 혼자만의 특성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 전체의 특성이라는 걸 느낄 수 있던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원래 이렇게 철저하구나 싶어 놀라웠죠. 한국이 나날이 발전하는 이유는 이런 기차 시간 같은 사소한 부분도 약속을 잘 지키는 꼼꼼함과 철두철미함이 있어서 아닐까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프랑스와 비교가 되기 시작하며 의아한 점도 생겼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파업은 그렇게 하면서 왜 이런 기차 운행 약속은 더럽게 못 지킬까요? 하지만 전 이내 한국의 문제점을 발견했죠. 아니 글쎄 티켓을 검사하질 않더라고요. 프랑스에서는 어플에서 티켓을 보여주거나 종이 티켓을 보여줘야 하거든요. 들어갈 때 티켓을 보자는 사람이 아무도 없길래 저희가 좌석에 앉아있으면 누군가가 와서 확인할 줄 알았죠. 그런데 아무도 확인을 안 하더라고요. 승무원스러운 사람들이 지나가도 표를 달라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바로 출발해버리는 기차에 당황해하니 지호씨가 빙그레 웃더라고요. 놀라서 물어봤습니다. 기차표를 확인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 한국은 승무원들이 판매된 좌석과 판매되지 않은 좌석을 매치하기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세상에나 한국은 얼마나 시민의식이 높길래 이런 게 가능한 걸까요? 프랑스는 아마 이렇게 하면 무임승차를 하는 사람들과 노숙자, 소매치기로 기차의 대혼란이 벌어질 거예요. 이렇게 신뢰가 구축된 사회가 한국이라니 제가 SNS를 통해 접했던 한국은 정말 극히 일부만 보았던 거구나 싶었습니다. 제 생각보다 한국은 더 깔끔하고 쾌적하며 프랑스와는 전혀 다른 정확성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한국의 모습들이 정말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대전에서 지호씨의 부모님을 만나게 되었죠.
처음 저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손을 잡아주시는데 마치 제 부모님을 만난 것 같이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저희는 엄청나게 으리으리한 식당으로 갔습니다. 좀 조용하고 얌전하게 있고 싶었는데 식사를 하러 간 식당이 엄청 으리으리해서 눈이 저절로 돌아가더라고요. 건물 전체가 다 식당이라니 이미 규모에서 압도당했는데 나온 상차림을 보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한꺼번에 수많은 반찬과 음식이 엄청나게 깔리더라고요. 너무 당황해서 남자친구에게 속삭였습니다. 왜 이렇게 음식을 많이 시킨 거야? 이거 우리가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프랑스는 미식의 나라라고 보통 이야기하잖아요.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요리에 있어서는 프랑스 요리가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이날 한정식을 먹어보고 생각이 바뀌었어요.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동시에 먹는 것이 좀 어색했는데 이유가 있더군요. 같이 먹을 때 조화로운 음식들이 많았어요. 특히 잡채와 갈비찜은 제 입맛에 딱 맞았고요. 이렇게 잘 먹는 제 모습을 보시고는 부모님께선 엄청 좋아하셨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외국인이고 평상시 한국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다고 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식당을 고르셨다고 해요. 지호씨가 친절하고 배려심이 깊은 건 다 부모님을 닮아서인가 봐요. 저희는 이날 전화와 메신저로 상의했던 미래 계획을 진지하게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너희만 좋다면 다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오래 알았다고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꼭 같은 한국 사람과 결혼해야지만 잘 사는 것도 아니라면서요. 서로 문화가 다른 만큼 배려해가면서 산다면 오히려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 사는 것보다 훨씬 좋을 수 있겠다고 응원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어떻게 살아나갈지도 서로 충분히 논의해서 정하라고 하셨죠. 사실 이 부분이 많이 고민이 되었는데 저희는 한국에서 살기로 결정을 내렸어요. 3주 정도 지호씨와 함께 서울에 머물러 보니 다시는 프랑스 생활을 못할 것 같더군요. 아무래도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결혼해서 살 것을 생각해야 하니 미리 확인해 볼 것들이 많고 서류도 떼볼 것들이 있었는데요. 한국은 모든 행정처리에 걸림돌이 없더라고요. 공공기관들의 문의를 해보았을 때 답이 정말 빠르고 정확하다는 점에서 매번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혹 담당자가 자리를 비워 당장 응대가 불가능하면 언제 답변을 줄지 이야기해주고 정확히 그 시간에 답변을 줬고요. 프랑스요? 프랑스는 운전면허증 하나 받는 데만 15개월이 걸리는 나라예요. 아, 가끔 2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공공기관에 문의했을 때 답변이 제각기 다른 건 기본입니다. A는 된다고 하고 B는 안 된다고 하면 C는 서류 무엇 무엇을 제출해야 될 수도 있다고 하죠. 셋 중에 뭐가 맞는진 아무도 모릅니다. 몇 개월이 지나서 알고 보니 서류 제출이 아니라 방문을 해야 했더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지호씨에게 이 말을 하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럼 속 터져 못 산다고 이야기를 하던데요. 한국이 빨리빨리의 나라라는 건 들었지만 나쁜 빨리빨리가 아니라 효율적인 빨리빨리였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사실 느려터진 프랑스 행정처리 시스템은 프랑스 사람들도 답답해해요. 하지만 절대 고쳐지지 않네요. 보험 하나 해지하는데 6개월 넘게 이메일을 주고받고 전화를 몇 통을 해야 한다는 걸 알면 한국분들은 기절하시겠죠?
더 놀라운 건 공공기관뿐만이 아니라 일반 사기업들도 엄청나게 빠르단 거였죠. 지오씨 차가 고장이 나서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우리가 주말에 가기로 한 곳은 택시를 타고 가야 하나? 했는데요. 수리가 3일 만에 끝나더라고요. 지오씨 말로는 엄청난 수리가 아니면 이 정도면 된다고 하던데요. 엄청난 수리가 아니어도 프랑스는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면 6개월에서 1년은 기다려야 하거든요. 한국 사람들 손은 신의 손이 아닐까요? 저는 지오씨와도 사랑에 빠졌지만 한국의 신속 정확한 시스템, 그리고 한국의 스마트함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확신할 수 있었어요. 제가 몰랐다면 괜찮았겠지만 지구상에 이런 나라가 존재하고 있는데 다시 프랑스로 돌아간다면 저는 못 견딜 거라고요. 한국은 정말 황홀하고 사랑스러운 나라예요. 저희는 내년 상반기 최대한 빨리 결혼식을 올리고 함께하기로 했는데요. 잠시 주변을 정리하기 위해 프랑스로 돌아온 지금 빨리 한국에 가고 싶어 미칠 것 같네요. 한국에 빨리빨리에 벌써 중독됐나 봐요. 어쩌죠? 앞으로 결혼 준비로 많이 바쁠 것 같은데요. 결혼 후 한가해지면 다시 메일을 보내 한국 생활의 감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한국 남자와 사랑에 빠져 한국까지 살아가게 된 프랑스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